유리함수가 점 마이너스 3,2가 fx의 위에도 있고 f inverse 위에도 있다고 했으니 f inverse 먼저 구해줄게요. 그러면 이게 바뀌면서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8 이렇게 식이 바뀔 테고 둘 다에다가 마이너스 3,2를 대입합니다. 그럼 f 마이너스 3은 인데 마3을 식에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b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는 거고 f inverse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대입하면 3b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여기에서 얻어지는 두 식을 연립해서 ab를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곱해주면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6 플러스 2b랑 같다. 그 다음에 3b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6 플러스 2a랑 같다. 한쪽으로 다 이항시켜서 연립해서 ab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둘 다 정리해보면 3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2라는 식 하나, 그 다음에 2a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2라는 식 하나. 그래서 위의 식에다가 3을 다 곱해주면 6, 2, 아이고, 위의 식에다가는 2를 곱하고 밑에 식에다는 3을 곱할게요. 그러면은 4, 2를 곱하고 여기다가는 3을 곱하니까 이렇게 돼서 둘이 빼주면 마이너스 13b는 얼마다? 2다 해서 b는 13분의 2 이렇게 나오고요. 그러면 a 값도 구할 수 있겠죠. A 값을 구하려고 식에다 대입을 해볼게요. 대입하면 3a가 마이너스 2 플러스 2b랑 같으니까 3a는 마이너스 2 플러스 13분의 4. 그래서 a는